오늘 나움건설 나무 전지 왔습니다. 향나무 일단 둥글게 잘라주는 작업을 했습니다. 바람이 오늘 많이 불어서 춥고 또 작업하는데 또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. 향나무를 안 할 줄 알았는데 향나무까지 하게 됐습니다. 지금 이 큰 향나무는 좀 가분수라서 좀 긴 것들을 잘라내긴 했는데 더 앞으로 보고 잘라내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저쪽에 경인이가 작업하고 있습니다. 다음 구간은 이 반대편 쪽에 향나무랑 오엽송 조금 일부 되겠습니다. 저쪽에 향나무, 오엽송, 그리고 소나무 끝내고 아래쪽으로 왔습니다. 저쪽에 오엽송 또 한 줄이 있는데 그거 끝내고 소나무를 자릅니다. 반송은 한 시간에 걸쳐서 작업을 끝냈고, 이제 향나무 좀 삐죽삐죽한 거 둥글게 치는 작업 들어가겠습니다. 반송 전지 끝냈고 향나무도 전지 끝냈습니다. 그리고 저 완전 맨 뒤에 조금 큰 소나무 두 주까지 완료했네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세 주. 네. 열세 주는 한 1시간 걸린 것 같아요, 둘이. 이쪽에 향나무랑 저쪽 향나무 전지했고, 어, 이쪽에 반송 다 전지를 마쳤습니다.
이쪽에는 한 스물다섯 주, 스물다섯 주가 있네요. 그리고 저쪽에 아까 했던 것들도 일단 오늘 다 끝냈습니다. 소나무 큰 거 두 주, 그리고 일반 소나무들 반송이 있었나? 반송 두 주, 그리고 저쪽에 향나무 오엽송 끝났습니다. 작업 끝. 그거? 될걸? 오엽송도 뾰족뾰족한 것들 다 정리했습니다.